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계절이 축하해주는 아주 화창한 가을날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신랑 대식, 그리고 신부 서아, 드디어 축복받는 혼인을 오늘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대식아 서아야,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축복 속에 부부로서 첫 걸음을 떼는 이 순간 너무 감격스럽고 그리고 자랑스럽다. 얘들아, 진심으로 결혼 축하해. 이런 삶의 새로운 출발 선상에서 여기 참석하신 모든 분 앞에 약속하고 함께 다짐한 지금의 그 마음을 잊지 말고 좋은 일이건 어려운 일이건 함께 꼭 상의해서 결정해라. 그리고 그런 모든 결정의 기준은 사랑과 열정으로 가득 차 의욕적으로 시작하는 지금 이 순간의 너희의 마음, 초심을 잃지 말고 변치 않는 마음으로 늘 상대의 마음을 존중하고 배려하기를 당부한다.
하루에 한 번은 꼭 안아주면서 사랑한다고 표현하겠습니다.
함께라는 것에 늘 감사하며 지금의 설레는 마음을 잊지 않겠습니다.
서로의 꿈을 함께 이루기 위해 두 손 꼭 잡고 열심히 살겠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어떠한 어려움에도 남편을 믿고 가정의 무게를 함께 지탱하겠습니다.
지금 이 마음 그대로 평생 잊지 않고 늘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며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You'll see feet that run toward you when you lost your way, and ears that will listen to every broken word you say, and a soul so deep you can't see the bottom below. That's how you know. That's how you know. That's how
You know how you know how you know.
사랑하는 나의 아들 박대식 군과 사랑하는 나의 며느리 김서아 양은 혼인 서약을 통해 아껴주고 지켜줄 것을 맹세하였습니다. 두 사람의 아름다운 약속이 오늘 참석한 모든 증인이 되어 이 결혼이 진실되게 이루어졌음을 여러분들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And you know inside when they smile, you'll never be alone. That's how you know.